자, 칠십육 페이지 필수예제 십삼 번이에요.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일 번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사의 x제곱이다. 요거예요. 자, 이 문제는 앞쪽에서 나눴던 네 가지 케이스 있었죠? 그 중에 어떤 케이스야? 그냥 밑을 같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경우야. 지수방정식과 이제 이 이후에 로그, 로그 함수하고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 뭐 이런 계속 순서대로 배울 거잖아. 근데 어차피 다 관찰 포인트는 밑에 있다는 거야. 밑, 밑. 그럼 얘는 밑이 얼마고? 이고, 얘도 밑을 이로 바꿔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이의 제곱이니까 이엑스지. 됐어? 밑이 같은 상황이니까 뭐가 같다로 풀게 되는 거야? 지수가 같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이엑스와 같다죠. 그러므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을 풀게 되는 거고, 삼 일에 삼의 마이너스죠. 이렇게? 그럼 결론, 그럼 x는 얼마이거나 삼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 해이다로 풀리게 되는 거지. 됐어? 지수는 좀 쉬워. 왜 쉽냐면 어, 나온 해에 대해서 판단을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이 지수에 걸려있는 애가 실수 전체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됐죠? 지수에서 유의사항이 별로 없는데 로그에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번 삼에 이의 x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같습니다. 구분의 일의 전체의 x마 팔 제곱 이렇게. 그럼 얘도 뭘 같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경우냐면 밑을 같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경우구나. 그럼 얘가 삼의 이거죠. 그럼 얘를 요 구분의 일은 삼의 몇 제곱이에요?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에 x마 팔이죠. 그러므로 얘는 삼의 곱의 법칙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다. 자, 밑이 같은 상황이니까 지수가 같다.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풀겠죠. 이항합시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 이퀄 영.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사, 이에 사에 마이너스 되겠죠? 그쵸? 그래서 x는 얼마이거나 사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이이다가 해가 되겠다 인 거예요. 자, 바로 삼 번 갑시다. 다음 방정식 푸시오. 사분의 삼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같다. 삼분의 사에 이 엑스 플러스 육 이거죠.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역수관계죠. 그래서 밑을 같게 만들어줄 수 있지. 이 뒤에 것을 사분의 삼 제곱으로 바꾼다면 여기에 마이너스 붙으면 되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자, 그러므로 지수가 같으면 되죠. 얘랑 얘랑 넘어갑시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인 영이다. 이, 삼. 그러므로 x는 얼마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해를 얻게 되겠죠. 오케이. 예제 십사 번으로 갑시다. 이쪽은 특이한 게 없어요. 그냥 앞쪽에 유형 나누듯이 네 개의 유형으로 나눴던 것을 침착하게 잘 쓰시면 돼요. 자, 십사 번 문제고요. 자, 사 곱하기 이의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의 이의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삼십이 이퀄 영을 푸시오. 자, 이 식에서 반복되는 아이가 있죠? 뭐가 반복돼요? 이의 x제곱이라는 애가 반복되죠? 여기도 이의 x제곱의 제곱인 거고요. 이의 x제곱 곱하기 사인 거잖아, 얘가. 됐죠? 치환하세요. 치환하면 뭐가 따라와요? 범위가 따라온다 그랬죠? 이의 x제곱을 치환했으니까 당연히 얘는 영보다 크다라는 범위로 따라온 거야. 즉 나는 t는 영보다 큰 것만 해로 인정한다라는 얘기죠. 됐죠? 그럼 이제 치환한 거 바꿔볼게요. 얘는 사 곱하기 얘가 뭐야? t제곱이죠? 사 티제곱 마이너스 얘는 구인데 이의 제곱이 뽑아져 내려오죠? 사로 구, 사, 삼십육 티죠? 이의 x제곱 t 플러스 삼십이 이퀄 영짜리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풀게 되네요. 됐죠? t제곱 사로 나누면 구 티 플러스 팔 이퀄 영이다. 팔, 일, 둘 다 마마지, 그치? 됐어? 그럼 t가 얼마이거나 t가 일이거나 또는 t가 팔이 나오는 건데 t가 일이고 팔이고 둘 다 되지. 왜 t가 영보다 크다 했는데 둘 다 영보다 크니까 버릴 게 없는 거야. 근데 원래 그 t가 누구였으니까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이었으니까. 그쵸? 그럼 이 경우에 이의 x제곱이 일이려면 x는 얼마여야 되고? 영이어야 되고. 그쵸? 또는 이의 x제곱이 팔이어야 되니까 x는 삼이라는 해를 얻게 되겠죠? 둘 다 해로 선택이 되겠고요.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오른쪽 예제 십오 번이고요. 자, 십오 번 문제 방정식 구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퀄 영. 자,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 두 근의 합은 이라는 질문이야. 됐죠? 근데 이런 문제에서 제일 주의할 사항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두 근 알파 베타는 누구의 값인 거냐면 얘가 참이 되는 x값인 거야. x값. 이 알파 베타는 이 식이 참이 되는 x의 값이죠. 됐죠? 자, 그럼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얘는 뭐가 반복되냐면 삼의 x제곱이라는 애가 반복되니까 얘를 t로 치환할 거예요. t. 그럼 물론 치환을 하면 범위가 따라와야 돼서 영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따라오겠죠. 됐죠? 어. 근데 치환한 식을 다시 써보면 얘가 t제곱이겠고요. 마이너스 요 부분이 t니까 요 일은 앞으로 뽑혀나와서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 이퀄 영이 되죠. 그럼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이지. 그럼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은 t의 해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잖아. 그 해를 티원과 티투라고 한다면 얘네 티원 더하기 티투는 얼마니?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삼이죠. 티원, 티투는요? 일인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두 근의 합이니까 얘인 거야? 티원, 티투 더한 거야? 걔 아니라고. 티원, 티투라는 얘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 x자리에 알파가 들어가는 거니까 티원은 삼의 알파 제곱인 거고요. 티투는 삼의 베타 제곱을 의미하는 거지. 이해해? 그치? 합을 물어봤다고 해서 이 합이 아니라고요. 걔는 치환된 거의 합이니까 걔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됐죠? 그럼 이 중에 쓸모 있는 게 바로 이 밑에 부분입니다. 왜냐면 이 티원을 누구로 생각할 거냐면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뭐야? 베타 제곱이 얼마란 얘기? 일이란 얘기죠. 그럼 결국에. 그럼 얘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의 뭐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거고 걔가 일이잖아. 일이라는 애는 삼의 영제곱이지. 밑이 같은 거니까. 그럼 얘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요? 됐죠?
이게 지수에서도 이렇게 사용이 되고 로그에서도 똑같이 이런 식의 어, 식이 사용이 됩니다. 치환했을 때. 이 부분을 제일 주의하셔야 돼요. 티원, 티투 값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어, 각각 참이 되는 x 값을 의미한다. 인 거예요. 자, 예제 십육 번이고요. 일 번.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x 플러스, 이건 간격 좀 만들어 놓을까? x 플러스 이의 전체의 x제곱은 삼의 x제곱. 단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는 조건 붙어 있네요. 오케이. 봅시다. 자, 이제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볼 거야. 밑이 같니? 밑이 안 같지? 지수는? 같지? 됐어? 지수는 같아? 그럼 얘네 둘이 같으려면 어떤 경우와 어떤 경우가 있었어? 이 지수가 얼마면 돼? 밑이 다르잖아. x가 얼마라면? 영이라면 어떤 수의 영제곱 일이고요. 어떤 수의 영제곱 일이지. 이해해? 그럼 얘는 뭘 찾아온 거야? 지수가 영으로 같은 경우를 하나 찾아온 거야. 됐지? 됐지? 또는 이 조건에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영도 되잖아. 근데 두 번째는 어 지수가 같으니까 여기 추가적으로 밑이 같아도 두 개는 실제로 같아질 수 있겠다. 그럼 x 뿌리하고 일이 같, 어, 삼이 같으려면 x가 얼마여야 돼? 일인 것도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 때문에 풀린 거야? 얘는 밑이 같다 짜리로 풀린 거지. 그치? 얘가 바로 지수가 같을 때에 대한 풀이야. 그래서 얘는 엄청 고민하면서 풀지 않는다니까, 지수방정식은. 그냥 그 경우에 맞춰서 문제풀이 연습만 좀 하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예요. 자, x 플러스 이의 전체 x제곱은 삼의 x제곱 같다. 이거 아닌데? 똑같은 문제 또 썼네요. 자, x 마이너스 삼의 x 뿔 이제곱이 같다. x 마이너스 삼의 전체의 x제곱 마사. 단 x는 삼보다 크다. 범위 안에서 풉니다. 그렇죠? 오케이. 현재 얘는 뭐가 같은 상태야? 밑이 같은 상태지. 지수는 뭐한 상태야? 다른 상태지. 그냥 지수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이런 느낌을 가져도 괜찮아. 밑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하고 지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한다는 느낌을 가져도 돼. 그럼 봐봐. 얘 지금 지수가 다른 상태야. 밑은 현재 같지. 그럼 밑이 얼마라면, 혹시 얼마라면 이 두 개는 항상 같을 수밖에 없니?
일이라면 일. 일은 아무리 거듭제곱해도 어차피 일이잖아. 그래서 이 첫 번째에는 x가 얼마인 경우? 사인 경우야, 사인 경우. 이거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밑을 얼마로 만들어버린 거냐면 일로 만들어버린 거야. 일의 거듭제곱은 항상 일이니까. 이해갔어? 이건 아까 전에 정리 안 한 건데, 근데 거기 막 정리해 놓은 거 잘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두 번 생각하는 거거든. 밑에 대해 한 번 생각하고 지수에 대해 한 번 생각한다. 이 정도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 아니냐? 지수에 대해 한 번 생각하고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같을 수 있고, 밑에 대해 한번 생각, 어 지수가 같으니까 밑이 같아도 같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얘도 이미 밑이 같네? 그럼 밑이 일이면 일의 거듭제곱은 다 같으니까 일이어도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지수에 대해 생각해야 되지. 이제 밑이 같은 상태잖아. 지수도 뭐 한다면? 같아도 되겠지. 그럼 이거랑 이거 갖다 푸는 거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이퀄 영짜리 푸는 거고요. 이, 삼에 삼의 마이너스네요. 그쵸? 그럼 x는 삼하고 마이너스 이잖아. 삼하고 마이너스 둘 다 안 되지 않냐? 범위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조건이 x가 삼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해해? 이쪽은 다 안 된다. 그래서 x는 얼마다? 사이다로 마무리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x가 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혹시 붙은 이유가 뭔지 알겠니? 지수법칙을 쓰려면 밑이 양수여야 돼. 저 조건이 없으면 지수법칙 못 쓰는 거야. 이해가? 어, 넘어갑니다. 자, 칠십팔 페이지고요. 예제 십칠 번이에요. 오케이. 다음 연립방정식 푸시오. 이의 엑스제곱 더하기 삼의 y뿔의 제곱 이퀄 십삼. 이의 x뿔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y제곱. 자, 얘 풀래요. 야, 근데 연립방정식은 여기서 안 배우지 않았냐? 이런 느낌은 없어. 그냥 지수 방정식의 기본, 그냥 아까 전에 뭐 미시 같을 때 이런 거 막 배웠잖아. 근데 얘를 뭐라고 보는 거냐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방정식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설명이 원래 없어. 다른 파트 가서 똑, 다, 다 똑같아. 왜냐면 얘가 느낌상 어떤 느낌인 거냐면 치환을 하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방정식으로 바뀌는 것뿐이야. 치환을 하면. 그럼 뭔 얘기냐면 이 부분에 이 엑스제곱 보이죠? 이 엑스제곱을 내가 대문자 A로 치환해버려.
대문자 A. 삼의 y제곱 보이죠? 삼의 y제곱을 대문자 b로 치환해버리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방정식이 되는 거고. 근데 치환을 하면 무조건 뭐가 따라와? 범위가 따라온다가 엄청 중요하다고 했어요. 됐죠? 어. 둘 다 영보다 크다야. 그럼 이 식은 뭐가 되냐? A 더하기 삼 비 되지 않냐? 삼 비? A 일 내려오고 삼, 삼 비. 됐죠? 밑에는 이 에이. 이 에이죠? 여기서 하나 내려오고 마이너스 b죠. 얘가 십삼이고요. 얘가 오입니다. 이 상태 풀라는 거야. 됐죠? 위에 거에다 두 배 해볼까요? 두 배 하면 이, 육, 이십육이지. 그치? 변변 뺍니다. 빼세요. 칠 비는 이십일이다. b는 얼마고? 삼이고 b가 삼이니까 넘어가면 팔이죠. a는 사죠. 이렇게. 됐어? 그럼 결국에 이의 x제곱이 a니까 얘가 사인 거고 삼의 y제곱이 b니까 얘가 삼이 되는 거잖아. 그러므로 결론이죠. 그래서 x는 얼마고? 이고요. y는 일이다 라는 해를 얻게 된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치환을 통하면 결국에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방정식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풀어대면 되겠구나. 근데 이 상태가 결국엔 무슨 방정식을 푸는 거야? 미시 같은 지수 방정식을 푼다는 느낌이죠. 미시 같은, 미세히 같게 할 수 있는 지수 방정식을 푼다. 됐어요? 그래서 개념상에서 그 네 개에 대한 개념 해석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다음 십팔 번. 자, 문제 읽어봅시다. 어떤 세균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면 X시간 후에 A의 X마리로 증가한다, 증식한다라고 해요. 세균 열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였더니 세 시간 후에 팔십 마리가 됐다고 할 때 세균 열 마리가 이천오백육십 마리가 되는 것은 배양한 지 몇 시간 후냐 뭐 이런 거 물어봤어. 이런 거야. 자, 한 마리를 배양하는데 몇 시간이 지나면 X시간이 지나잖아? 그러면 일 곱하기 A의 X제곱이 된대.
X시간이 지나면. 그럼 이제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세균 열 마리가 있었는데 걔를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 배양했더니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열 개 곱하기 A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이제 한 마리에서 X시간이 지나면 그거에 A분의 X배 됐으니까 열 마리를 세 시간 동안 배양하면 십 곱하기 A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세 시간이니까. 걔가 얼마래? 팔십이래. 팔십 이렇게. 그럼 결국에 A 세제곱이 얼마란 얘기야? 팔이란 얘기겠죠. 이렇게. 됐죠? 최종적인 질문은 열 마리가 X시간 후에 어, X시간 후에는 십 곱하기 A X제곱 마리가 될 건데 걔가 이천오백육십 이게 되고 싶은 거야. 됐죠? 그럼 A X제곱이 이백오십육이어야 되는 거잖아. 됐어? A 세제곱이 얼마니까? 팔이니까. 그럼 팔의 몇 제곱이 얘냐? 이백오십육은 팔의 뭐냐? 팔의 몇 제곱이지? 이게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팔 제곱이야 이거? 그럼 이게 이의 세제곱이지. 됐어? 그럼 이 이의 세제곱에 몇 제곱이 이의 팔 제곱이야? 삼분의 팔 제곱이지. 삼분의 팔 제곱. 이거 이해가? 됐죠? 그럼 결국에 어 팔이 누구니까? A 세제곱이니까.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A 세제곱에 뭐가 있는 거야? 뻘짓하고 있네. 삼분의 팔 제곱. 그러니까 어쨌든 x가 몇인 거야? 팔인 거지, 팔? 그쵸? 사실 뭐 이렇게 했는데 일반적으로 사실 이렇게 풀지는 않아. 그러니까 a가 얼마인 거야? a가 이인 거야, 그냥.